캐치프레이즈가 준비된 여성 대통령이었습니다. 당시 여성계에서는 진보 보수를 막론하고 여성 정체성을 들고 나온 박근혜 후보에 대해서 깜짝 놀랐습니다. 성차별이 엄존하는 대한민국에서 성평등 의식이 없는 후보가 준비된 여성 대통령이라는 가당치 않은 슬로건을 내걸고 나왔기 때문입니다. 그래도 대통령에 당선되었으니까 성평등한 국가에 한 걸음 다가서는 정부가 되기를 바랬지만 임기 내내 성평등과 관련된 그 어떤 성과는커녕 오히려 후퇴하는 모습만 보여주었습니다. 그런데 이 여성이라는 단어가 이 엄중한 시국에 다시 튀어나왔습니다. 박 대통령은 전대미문의 국정농단 게이트의 몸통이죠. 검찰 수사를 앞둔 박 대통령의 변호인 유영하 변호사가 엊그제 기자회견에서 말미에 이런 얘기를 했죠. 대통령이기 전에 여성으로서 사생활이 있다는 것을 고려해달라. 이 멘트를 듣고 전 국민은 아연실색했습니다. 장관님, 여성으로서 사생활이 도대체 뭘까요? 뭐를 생각하셨습니까?
지금 우리가 겪고 있는 정치적 상황에 대해서 대통령의 성별과 이런 문제는 저는 답변이 적절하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적절하지 않아서 안 하시겠다고요?
네.
그래도 여성으로서의 사생활이라고 변호사가 얘기했으니 여성가족부 장관으로서 뭐 의견이 있으셔야 되는 거 아닌가요?
특별하게 해석을 제가 이 자리에서 답변할 내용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러면 그 여성의 사생활이 세월호 사건 당시 사라진 7시간과 관련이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없다고 생각하십니까?
그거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네, 예.
일단 질의하고 있으니까요. 질의하고 난 다음에 하시죠.
아니면 뭐 길라임이라는 차명으로 차움병원에서 처방을 받은 행위, 그 의료법 위반 혐의가 있는 그 행위가 여성의 사생활과 관련이 있는 걸까요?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별도로 생각을 해본 바가 없습니다.
생각을 해본 바가 없으시다고요? 오늘 예상 질문 답변 아마 준비하셨을 텐데 이건 예상 질문에 없었나요?
네. 그 부분은 미처 제가 살펴보지 못했습니다.
야당에서 이거 당연히 질문하지 않겠습니까?
<laughs> 네, 저는 법안에 좀 더 집중했습니다.
예. 예, 법안도 법안이죠. 저 정말 법안에 관심이 많은데요. 너무나 그 엄중한 그런 상황 속에서 꼭 드려야 되는 질문이기에 제가 질의하는 거고요. 이 대통령직을 수행하는 데 있어서 여성과 남성이 다른가요? 이 대통령이 여성이라는 보호막 뒤에 숨는 게 타당합니까?
굳이 그런 의도가 있었다고는 보지 않습니다.
여성으로서의 사생활. 이게 공적 의무보다 앞서는 자리인가요? 사생활이?
절대 그럴 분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예, 역시 호위무사이시군요.
무엇보다 여성의 사생활이라는 표현은요, 여성을 약하고 특별히 보호와 대상을 받아야 할 그런 배려를 받아야 될 대상으로 상정하는 매우 성차별적인 표현입니다. 자, 박 대통령의 호위무사인 유영하 변호사 자체도 문제적 인물입니다. 지난 2008년 다수의 남고생으로부터 집단 성폭행을 당한 군포 여중생 성폭행 사건이 있었죠. 그때 남고생 3명의 변호를 맡았습니다. 그래서 피해 여중생에게 합의를 해서 성관계를 했다. 그러면서 2차 피해를 입힌 가해자가 바로 유영하 변호사입니다. 그리고 기행도 한두 가지가 아니었죠. 홍성담 화백, 공지영 작가, 이외수 작가 그 배우자 등 박근혜 대통령의 심기를 건드린 사람이라면 가리지 않고 돌격대장을 했던 인격에 큰 문제가 있는 사람입니다. 자, 유영하 변호사의 여성으로서의 사생활 발언과 관련해서 SNS에 올라오고 있는 국민의 의견 전해드립니다. 화면 봐주시죠. 예, 일단 그 중에 하나만 읽어드리겠습니다. 엄청난 의견들, 격분한 공분에 찬 의견들이 올라오고 있는데요. 글쎄요, 다 주옥 같은 내용들입니다. 여자로서의 사생활을 공적 영역의 변명으로 쓰는 일은 대한민국을 살아가는 그 어느 직장 여성도 하지 않는 일이다. 모욕적이고 여성 혐오적인 발언이다. 자, 이 의견에 대해서 여성 정책의 주무부처이자 성평등을 목표로 하는 가치지향부서인 여성가족부 장관님 생각이 어떠하십니까? 의견들.
저는 뭐 이 부분에 대해서 이거를 너무 지나치게 정치적으로 좀 몰고 가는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냥 예, 그래서 뭐 저는 뭐 정확한 내용들을 좀 더 살펴봐야 되겠지만 어제 저도 그 부분을 뭐 제대로 리뷰를 정확하게 보지는 못했지만 그런 취지로 얘기를 한 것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네, 정리.
뭐 특별히 그런 취지로 얘기를 했다. 여기 SNS에서 나오는 형태의 의미로 얘기를 한 거는 아니지 않나 이래 생각합니다.
네.
유영하 변호사가 어저께 그저께인가요? 여성으로서 대통령이기 이전에 여성으로서의 사생활이 있다는 점을 고려해달라는 발언을 했습니다. 이에 대해서 한국여성단체연합은 이런 발언은 여성은 약하고 특별하게 보호받아야 하거나 배려받아야 한다는 의미로 해석할 수 있어 성차별적이며 성고정관념을 강화한다 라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장관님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제가 그 방금 의원님 말씀을 듣고 생각이 되는 부분은 여성으로서의 이라고 얘기를 했는 거는 유영하 변호사가 어떤 취지로 그 말을 했는지에 대해서 본인의 얘기를 들어봐야 그 여성으로서의 그 부분에 대해서 해석이 전 될 것 같습니다.
장관님, 장관님 제가 끊어서 죄송한데요.
여러 가지가
저도 공무원 생활을 했지만 제가 예전에 검사 생활을 하고 있으면은 여성 검사가 오면은 이제 그 한 형사부에 예를 들어서 남성 검사가 6명, 그리고 여성 검사가 1명 있으면 우리 부는 6과 2분의 1명이 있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여성은 애도 키워야 되고 야근도 안 하고 이런 편견이 가득 차 있습니다. 유영하 변호사는 검사 생활을 한 사람이고 장관님께서 굳이 유영하 변호사를 불러서 물어보지 않더라도 이것이 대통령이기 전에 대통령도 사생활이 있다는 발언을 했으면 큰 문제가 안 됐을 겁니다. 그리고 남성 대통령이었다면 대통령이 남성으로서 사생활이 있다고는 안 했을 겁니다. 하지만 우리 사회에서 대한민국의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가는 사람들이라면 이 50대의 변호사가 앞에 나가서 여성 대통령에 대해서 대통령이기 이전에 여성으로서의 사생활이 있다 하는 것은 무슨 의미인지 장관님이 잘 아실 겁니다. 그리고 이것이 유영하 변호사가 즉석에서 한 말도 아니고 기자회견문에 들어 있습니다. 제가 생각하기에는 물론 그것을 구별하려고 노력은 하겠지만 변호사뿐만이 아니라 민정수석을 비롯한 청와대 참모들도 이런 사건에서 대통령의 조사받는 것과 관련해서 변호사가 얘기하는 기자회견문은 미리 검토를 했을 겁니다. 이런 발언이 그러니까 그 액면 그대로 물리적으로 해석을 하고 놓고 봤을 때 지금 국민적인 분노를 사고 있는 사건으로 수사를 받아야 되는 대통령에 대해서 여성이라는 점을 내세우면서 여성으로서의 사생활이 있다고 말을 하니까 한국여성단체연합에서 이런 발언은 여성은 약하고 특별히 보호받아야 된다는 그런 성고정관념을 강화한다, 이렇게 입장을 발표를 한 겁니다. 이 점에 대해서 장관께서 어떻게 생각하시냐고요?
뭐 여성단체연합에서 그렇게 지적을 한 부분에 대해서는 뭐 여성단체연합의 입장이 있을 거라고 보고 있고, 유영하 변호사가
저는 여성단체연합의 그 견해나 유영하 변호사의 견해를 묻는 것은 아니고요.
그 취지가
장관님께서도 제가 개인적으로 그 존경심을 갖고 있는 것은 여러 가지 여성으로서 우리 사회에서 어려움을 딛고 국회의원도 하시고 또 장관도 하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 사회에서 여성정책, 청소년 정책을 총괄하는 최고위직에 계십니다. 그런 분을 지금 온 국민이 쳐다보고 있는 겁니다. 특히 여성들이 쳐다보고 있을 겁니다. 이런 발언에 대해서 지금 이거를 박근혜 대통령이 직접 하신 발언도 아닙니다.
적어도 여성부 장관이라면 이 발언은 지극히 잘못됐다. 이것은 여성에 대한 고정관념을 강화하고 또 이 발언이 많은 여성을 좌절하게도 하면서도 또 한편에서는 우리 사회 일각에 분명히 존재하는 여혐을 아주 강화하는 역할을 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 봐라, 여성이라는데 매달리지 않냐. 많은 여혐을 내세우는 사람들이 인터넷에서 여자들이 여러 가지 자기들이 약하다고 하거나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 사회에서 그 입지를 강화한다 그런 주장을 하는데, 여기에 대해서 제가 생각하기에는 제가 지금 이 발언을 장관님이 하신 것도 아니고 장관님을 비판하려고 하는 것도 아니고 여가부 장관님께서 분명하게 입장을 말씀해 주셔야 된다. 대통령으로서 사생활이 있을 수는 있는 거지만 여성인지 남성인지는 문제가 안 되는 거다. 이 발언은 대단히 잘못된 것이고 여성 대통령이라고 해서 남성 대통령에 비해서 특별히 무슨 배려를 받거나 해야 된다는 인식은 잘못된 거다. 이런 말씀을 해주실 용의는 없으신가요?
저는 그 유영하 변호사가 여성으로서 대통령을 배려해 달라고 이런 취지로 얘기했는지 명확하지 않습니다. 다만 여성으로서의 사생활을 존중해 해야 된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 그 취지가 여성이기 때문에 봐달라라는 이런 취지로 해석을 이제 여러 그냥 들으니까 그렇게 했는데 발언을 한 당사자가 그런 취지로 얘기했는지는 알 수는 없다는 겁니다. 그 뜻을 제가 말씀드린다는 거지 보편적 여성의 견해에 대해서 이렇게 한 거에 대해서 뭐 예를 들어서 평소에 방금 위원님께서도 말씀하셨지 않습니까? 저보고 여성으로서 어려운 일 겪고 이런 게 어떤 상황에 쓰여지면서 어떻게 오해될 수 있는 소지는 있지만 그 변호사가 이 부분을 여성으로서 대통령을 봐달라는 취지로 했는 의미인지는 명확하지 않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그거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일단 질의하고 있으니까요.
예.
질의하고 난 다음에 하시죠.
아니면 뭐 길라임이라는 차명으로 차움병원에서 처방을 받은 행위, 그 의료법 위반 혐의가 있는 그 행위가 여성의 사생활과 관련이 있는 걸까요?
뭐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별도로 생각을 해본 바가 없습니다.
생각을 해본 바가 없으시다고요? 오늘 예상 질문 답변 아마 준비하셨을 텐데 이건 예상 질문에 없었나요?
네. 뭐 그 부분은 미처 제가 살펴보지 못했습니다.
야당에서 이거 당연히 질문하지 않겠습니까?
<laughs> 네, 뭐 저는 법안에
캐치프레이즈가 준비된 여성 대통령이었습니다. 당시 여성계에서는 진보 보수를 막론하고 여성 정체성을 들고 나온 박근혜 후보에 대해서 깜짝 놀랐습니다. 성차별이 엄존하는 대한민국에서 성평등 의식이 없는 후보가 준비된 여성 대통령이라는 가당치 않은 슬로건을 내걸고 나왔기 때문입니다.
그래도 대통령에 당선되었으니까 성평등한 국가에 한 걸음 다가서는 정부가 되기를 바랬지만 임기 내내 성평등과 관련된 그 어떤 성과는커녕 오히려 후퇴하는 모습만 보여주었습니다. 그런데 이 여성이라는 단어가 이 엄중한 시국에 다시 튀어나왔습니다. 박 대통령은 전대미문의 국정농단 게이트의 몸통이죠. 검찰 수사를 앞둔 박 대통령의 변호인 유영하 변호사가 엊그제 기자회견에서 말미에 이런 얘기를 했죠. 대통령이기 전에 여성으로서 사생활이 있다는 것을 고려해달라. 이 멘트를 듣고 전 국민은 아연실색했습니다. 장관님, 여성으로서 사생활이 도대체 뭘까요? 뭐를 생각하셨습니까?
지금 우리가 겪고 있는 정치적 상황에 대해서 대통령의 성별과 이런 문제는 저는 답변이 적절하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적절하지 않아서 안 하시겠다고요?
네.
그래도 여성으로서의 사생활이라고 변호사가 얘기했으니 여성가족부 장관으로서 뭐 의견이 있으셔야 되는 거 아닌가요?
특별하게 해석을 제가 이 자리에서 답변할 내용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러면 그 여성의 사생활이 세월호 사건 당시 사라진 7시간과 관련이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없다고 생각하십니까?
좀 더 집중했습니다.
예. 예, 법안도 법안이죠. 저 정말 법안에 관심이 많은데요. 너무나 그 엄중한 그런 상황 속에서 꼭 드려야 되는 질문이기에 제가 질의하는 거고요. 이 대통령직을 수행하는 데 있어서 여성과 남성이 다른가요? 이 대통령이 여성이라는 보호막 뒤에 숨는 게 타당합니까?
굳이 그런 의도가 있었다고는 보지 않습니다.
여성으로서의 사생활, 이게 공적 의무보다 앞서는 자리인가요? 사생활이?
절대 그를